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처음으로 프리티걸인데요. 재밌게 봐주시고 공지가 있으니 그것부터 하겠습니다. 뭔데? <clears throat> 바로 제가 사연을 올려요. 많이 올려주세요. 근데 제가 프리티걸로 올려가지고 <laughs> 그럼 시작. 제목 여기 적혀있어요. 안녕, 난 차별받고 있는 유미야. 언니는 날 도와주고 있지만 엄마는 계속해. 딩동댕동 딩동댕동. 다들 조용. 다들 국어책 필요. 네. 오늘 어쩌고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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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분 후 수업 끝났네. 유미야, 유미 언니입니다. 언니 같이 갈래? 그래. 근데 너 맞은 거 괜찮니? 아니 오늘 제 짝지가요. 응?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오늘 제 짝지가요. 제 가슴이랑 그 겨드랑이 그 팔 거기 사이에 있죠. 여기 거기에 만진 거예요. 수업 시간입니다. 아, 여기 말이야? 조금. 그래, 알겠어. 일단 가자. 응. 다녀왔습니다. 다녀왔습니다. 그래, 샘이었구나. 유미는 공부해. 엄마가 방송이 시켜줄게. 와, 엄마, 여기가 제 방이에요? 여기는 유미 방. 네. 헉, 괜찮아? 응. 밤이 되고 나서 자야겠네. 휴. 힘들었다. 우와. 이렇게 아침이 되고 나서. 그럼 끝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바이. 우후. 안녕.